안녕하세요. RUBYWORLD 루비파파입니다. 달랏에서 오박 육일 동안 들렀던 맛집들을 기록해봤습니다. 한국인에게 알려진 식당, 구글 평점은 무조건 사 점 오 점 이상이거나 적어도 사 점 이상인 식당, 지나가다가 들린 식당 등 다양한 곳에서 식사를 했는데 맛집이라고 하기엔 별로였던 식당들도 있었습니다. 입맛은 주관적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달랏 맛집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일정은 달랏 야시장으로 왔습니다.
이게 안에 든 거는 없는데 바삭바삭하니 맛있네요. 새우깡 맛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건새우 맛. 한국이랑 똑같아요? 맛이?
소스가 뭐 매운
고춧가루 소스가? 와, 억수로 독특하네. 소금이랑 고춧가루랑 섞어서 절인 느낌. 처음 먹어보는 맛입니다. 슈거 슈거. 어때?
맛있어.
아, 이 설렁탕 집인데 분위기가 좀 희한합니다. 구글 평점이 한 사 점 이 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너무 맛있겠네. 구글 평에 한국 사람들 평가 대비해서는 조금 별로였다. 진한 육개장이 아니라 이렇게 맑은 소고기 국에 고춧가루 푼 맛?
국물이 풀풀 응, 대충 했는데. 엄마 이건 뭐야? 어, 이건 삶은 계란이 아닌가?
생계란.
국물에 푹 찍어서 음, 간이 빵에 배이니까 짭조름하게 맛있다.
아.
카피바라 콩. 안녕. 안녕.
여기 림푸옥 사원을 왔다가 근처 구글을 검색하니까 capybara 카페가 있더라고요. 키 크기가 한 손 크기입니다. 그리고 커피 크기는 거의 샷잔 크기입니다. 샷잔 크기.
입장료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가격은 조금 높은 편인데 그래도 색다른 경험을 하기 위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뒤쪽 공간도 꽤 넓습니다.
Bo ne mi cay. 사람들이 아무도 신경을 안 써주네. <laughs> 술은 팔지 않고요. 각 메뉴마다 음료수를 한 잔씩 무료로 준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야, 해물들도 비주얼이 장난 아니네.
사 단계.
뭐가 맵기가?
어.
아, 난 못 먹겠는데.
아니, 여기 삼 단계 있는데 신라면보다 안 맵다. 김치 우동 맛?
아,
싱거운 김치 우동 맛.
아, 시큼한 맛도 나고 달면서 시큼한 김치 우동에 설탕 한 스푼 넣고 식초 한 스푼 넣고 먹는 맛. 면은 한국면인데 소주 가게인데 이거 술이 안 파네. 스테이크가 이 나라식에 맞춰져 있어서 향신료 향이 나는데 거부감 없는 스테이크를 먹는데 돼지갈비 먹는 느낌이 나서 손해인 것 같은 느낌? <laughs> 커피숍 적혀있나? 구글 보니까 평점이 너무 좋은 커피숍이 여기 다딴나 폭포 근처에 있어서 입구에 간판 하나 없이 진짜 샛길, 그냥 지나치면 모를 것 같은 길로 들어왔는데 커피숍이 있네요. <laughs> 근데 뭐 amateurs 커피. 야, 저거다. 발리에 있는 커피숍 같다. 나왔다 나왔다 커피숍. 진짜 집 하나 있. 와, 닭, 닭, 닭 뛰다닌다. 야, 숲속 숲속 하우스. 이게 뭔데?
바나나 빵이래.
바나나 빵?
응.
근데 시커멓게 탄 빵 같은데.
할 말이 없는 맛이다.
<laughs> 할 말이 없는 맛이 뭔데 도대체. 이 집 빵 맛있다고 후기 보니까 돼 있던데.
음, 케이크 맛있다고 돼 있는데 케이크 없고 이것만 남았는데.
할 말이 없는 맛인데. <laughs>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뭐 시나몬이랑 바나나 향이 살짝 나고 표현을 할 수 없는 맛입니다.
바꿔줘야 해야 되나?
<laughs> 코코넛 아이스크림?
코코넛 아이스크림.
눈싸움이냐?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한국말로 아예 메뉴판이 껌승증이라고, 제 껌이 덮밥이고 승이 돼지갈비, 증이 계란 후라이라고 하네요. 껌승증, 돼지갈비, 계란 후라이 덮밥. 공깃밥은 무료입니다. 달라고 하면 계속 준다고 합니다.
어때?
돼지갈비 덮밥이라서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는 느낌이에요. 밥은 동남아 쌀이고, 음, 짭짤한 돼지갈비라서 딱 밥 반찬 느낌? 맛있네.
여기 앉을까요?
그래도 괜찮아.
자, 우리 베트남 팔 일차인데 얼마 전에 어정삥삥하게 먹은 설렁탕 그걸로는 도저히 이제 한식에 대한 갈증을 해결할 수 없어서 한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한국 사장님 계신 한국 사장님. <laughs> 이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삼만입니다. 삼만. 한국인들 상대로 한 데가 제일 비싸. 어딜 가봐도.
아,
아, 새끼 돼지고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대로. 이 나물 줘?
오, 한국 맛이다. 베트남 맛 안 난다. 아, 너무 싹 내려간다.
말무 된다.
그래가 요새
<laughs> 오늘 아침을 먹으러 가는 곳이 베트남 가정식을 파는 곳인데 열 시 반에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 구글 평점도 꽤나 높고 한국인들 리뷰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가정식이기 때문에 백반이죠. 그게 메뉴가 한 가지밖에 없어서 인당 시키면 된다고 하네요. 오십오 케이.
엄마 봐봐. 친구도 왔.
아,
가볼래.
베트남 가정식 집인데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그날그날 반찬이 다르다고 합니다. 밥을 냄비밥이라서 신기하다, 맞지? 그릇에 덜어 먹나 보다. 이 야채를 여기 소스에 찍어 먹은 건데 소스가 데리야끼 소스처럼 달짝지근하니 맛있습니다. 이 생선은 뭔지는 모르겠는데 꽁치 같기도 하고 근데 맛은 꼭 양미리 같습니다. 이건 따로 시켰습니다. 계란 후라이 달라고 했더니만 이렇게 계란 부침으로 주셨네요. 이 어른들이 좋아할 만하다. 젊은 친구들은 좀 별로일 것 같습니다. 이 입맛은 개인적이기 때문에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해줄까?
집에서 편안하게 시켜 먹고 좀 쉬다가 밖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갈비, 덮밥, 계란 후라이 있고 요거는 이제 삼겹살 덮밥입니다. 요 국은 딱 우리나라 무국 계란 추가하고 그리고 음료수랑 커피까지 해서 총 구천육백 원 나왔습니다. 라이스페이퍼에 이제 고기랑 야채랑 싸서 먹는 집이 있다고 하네요. nem Nuong 집인데
Ôi,
이런 거 있어.
오이, 응,
양파, 망고, 양상수어,
양파, 망고, 양상추,
양상추, 고수,
아, 고수어, 고수,
고수, 어,
응,
깻잎,
아, 깻잎.
깻잎, 어, 한
아, 예, 카멀리. 야, 말아서 집어.
알겠어. 오케이.
알아서.
아, 진짜 많네.
튀김 하나. 나는 오이 넣을 거지.
응.
오이 하나.
오, 바삭?
오, 소리 봐. 맛있어?
<laughs>
를 찍어서? 아, 땅콩 소스처럼 우리 왜 월남쌈 싸 먹을 때 땅콩 소스 찍어 먹잖아.
약간 그런 돼지 같더라.
그런 느낌으로.
돼지 같더라고요.
맛있는지를 모르겠다고. 맞지?
응.
너무 이제 바삭바삭한 느낌으로 드라이한 느낌. 소스에서 향이 없어가지고 호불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 여기도. 음. 희한하네. 뭐 별거 없는데 엄청 맛있네. <laughs> 간식 느낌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안 카페. 유명하나?
한국 사람들은
아, 한국 사람들에게 유명한 카페라네요. <laughs> 카운터에서 오더하라. 어.
안에 들어가.
아, 역시 한국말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커피, 전통 커피, 꼭 매달리게 하는 커피, 특별한 커피. <laughs> 뭐야 이거? 차. 아, 그리고 음식, 아, 음식도 있네. 딸기 스무디, 아보카도 스무디. <laughs> 아보카도 건강하지 뭐.
건강한 맛.
코코넛 과육 아이스크림 밑에 커피가 들었는 것 같다. 뭔가 치앙마이 느낌이지.
응. 치앙마이 왜 우리 집 앞에 있던 거.
Traffic view. <laughs> 십사만 구천 동 나왔습니다. 케이크들이 엄청 이쁘다.
여기 사람도 있어. 여기 이거.
이게 그렇게 맛있대.
그, 그거 아이가? 그 나 혼자 산대 박나래가 샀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응, 들어간 것 같다.
약간 새콤하면서 달달한. 이거 어디서 먹어봤지? 아, 이제 나 혼자 산다에 나와서 유명해진 빵집인데 구글 평점도 그렇고 대충 보면 여기 지역에서는 크고 유명한 빵집이 맞지만 그렇게 맛있는 빵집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빵이랑 비교하면 그렇게 뭐 맛있다고 느끼지 못할 정도의 빵 수준이라고 하네요. 별말이 없네.
말이 없는 거 보니 뭐.
<laughs> 어, 거, 거기서 끝난 거 아이가? 말 없는 거에서 이미 끝 아이가? <laughs>
여기 나가 살짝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나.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우리나라보다?
살짝.
헐, 아니 반전인데? 아까 빵 맛없다 했는 거 취소입니다. 빵 맛있네. <laughs> 커스터드 크림 같이 돼서 안에 그 땅콩 같은 거 씹히고, 와, 빵 맛있네? <laughs> 빵밥빵, 빵밥빵.
그 사람이 블로그에 올린 건 우리랑 딴 빵을 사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지. 맛없는 빵을 그 사람이 먹고 맛없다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케이크는 맛있다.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달랏에서 마지막 아침.
밖에 안 앉고? 매나? 밖에 시원한데.
조커의 행방 대신 조커의 친구가 살아났다.
이 집이 특이한 게 일반적인 쌀국수가 아니고 약간 빨간 국물인데 소고기도 아롱사태가 들어가고 그리고 또 갈비대가 하나 들어가고 선지까지 들어있습니다. 다른 옆 테이블 보면 그 야채 줄 때 향신료 들어간 뭐 고수라든지 이런 풀도 주시는데 우리는 한국인인 거 알고 그런 거는 아예 빼고 주시네요. 센스 있게. 그래서 그런 향신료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제 얘기를 하시면 아마 주실 것 같습니다. 음, 이게 고수 향은 안 나는데 레몬글라스 향이 납니다.
아, it's okay, it's 아니야.
아, it's okay, it's okay. 예.
예, thank you.
No. 계속 리필해 주시려고 하시네. <laughs>
나는 진짜 맛없어.
면은 우동면인데 국물은 일반 쌀국수보다 조금 더 진한 맛. 그리고 고추 넣으니까 매콤하게 맛있다.
이게 애들은 싫어합니다. 맛이 레몬글라스 향이 좀 강해서 저도 레몬글라스는 좀 별로여서. 네.
네, 이게 바나나 에그인가?
이건 뭔데?
여기 이렇게 테이블에 갖다 주는데 공짜는 아니고 먹는 것만큼 돈을 내는 것 같은데 맛이 근데 괜찮대 사람들이.
아, 어, 찰밥 말고
음, 어묵,
어묵이가. 아.
어묵찜. 네, 어묵국수에 들어가는 그 어묵.
너 어묵에 같이 말아봐.
<laughs> 어?
맞아.
그럼 어묵국수네. 와, 이런 공간이 나올 줄이야. 집 근처인데 이런 곳이 있었네요. 아, 비밀의 정원 같은 느낌? 뭐 일반 커피숍이었는데 들어와서 지하로 내려오니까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laughs> 괜찮네. 구글에서 평점이 사 점 칠 점이라서 한번 와봤는데 괜찮네요. 물도 따뜻한 물 주나?
아따 뜨거.
다 시켰는데 물은 따뜻한 거 주네.